권경률의 노래하는 한국사. 블랙핑크 로제가 팝스타 브루노 마스와 함께 부른 아파트가 세계적인 신드롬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뮤직비디오는 석 달 만에 유튜브 조회수 9억 회를 돌파했습니다. 아파트는 한국인의 술게임을 갖고 만든 재미난 노래입니다. 한국인은 먼 옛날부터 술게임으로 술자리의 흥을 고조시켰습니다. 1975년 경주 동궁과 월지에서 출토된 신라시대 주령구가 좋은 예입니다. 주령구는 14면체 참나무 주사위로 각 면마다 재미있는 벌칙이 적혀 있습니다. 어떤 벌칙일까요? 한 번에 술 석 잔 마시기, 얼굴 간지럽혀도 가만히 있기, 술 다 마시고 크게 웃기, 마음대로 노래 청하기, 반주 없이 춤추기 등입니다. 어떻습니까? 귀엽죠? 신라인들은 주령구를 굴려서 벌칙을 수행하며 술자리 분위기를 띄웠습니다. 아마 노래도 불렀을 겁니다. 주령구 주령구 굴러라 굴러라 이러지 않았을까요? 오늘도 제 역사 이야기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우리 함께 역사요.